자, 배우자 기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일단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에 대해서 고민해 봅시다. 그리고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자세히 반복해서 기도하는 거예요. 외모, 성격, 경제력, 집안, 직업, 신앙, MBTI, 혈액형, 자가인지 전세인지 월세인지 지병이 있는지, 사는 지역이 어딘지, IQ, EQ, 성형 유무까지! 보통 우리는 배우자 기도를 할 때 내가 만날 상대방에 대해서만 생각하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라는 고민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부, 배우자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먼저 무언가를 요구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고 배우자에게 어떤 사랑을 줄 수 있는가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. 창세기 2장 18절엔 인류 최초의 부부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. 이 둘의 관계를 돕는 배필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돕는 배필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에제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. 이 단어는 하나님이 사람을 도울 때 쓰는 단어입니다. 그러니 부부의 관계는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줄 수 있는 사랑을 넘어 부족한 인간의 한계를 알게 하시고 서로를 더 의지하며 그 연합 안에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관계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배우자 기도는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을 채워줄 수 있을지가 기도의 내용이 되기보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내 배우자에게 채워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좀 더 고민하고 기도하는 것이 더 성숙한 기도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말하자면 상대방에게서 시각을 돌려서 나를 돌아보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러니 성경이 말하는 배우자 기도는 첫 번째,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하고, 두 번째, 나를 통해 연약한 내 배우자를 회복시킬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. 아, 그러면 나랑 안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어떡하죠? 에이, 잘 생각해 보세요. 세상엔 나랑 맞는 사람은 없습니다. 모두 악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예요. 오히려 내가 바라는 배우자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기도해왔다면 그 마음이 우리의 태도가 되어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바라지 않았던 상대방의 부족한 모습을 발견하면 실망하고 상처받고 심지어는 그 결혼을 후회하게 될지도 몰라요. 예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기꺼이 사랑하셨듯 분명 내 기준에서 부족할 배우자를 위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으로 준비되어 갑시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